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더동경입니다. 오늘은 가르마 애즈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멀리서 오셨죠? 곱슬이 심하고 머리숱이 많습니다. 강원도 춘천에서 오셨죠? 머리숱이 많고 폭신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운펌을 해서 끝이 손상되어 있습니다. 로드는 한 바퀴 반을 감습니다. 가르마선을 따고요. 제 주특기죠. 볼륨 잘 나왔습니다. 말리기만 하면 됩니다.
마지막에 천만 원 말리시면 좋아요. 예, 마지막에 천만 원 말리시면 좋고.
옷도 끌어올리고 바지 바짝 올리고 뒤에서 앞으로 말립니다.
아, 이건 뒤에서 말려주면 돼요. 뒤에서 말려주고.
말은 쉽죠? 자, 말린 모습 뒤에서 앞으로 뒤로 쓸어 넘기기만 하면 음. 자, 머리가 앞에 예, 싹싹 쓸면서 정리하면 잘 자리가 잡힙니다. 매끈하게 부드럽게 자리가 잡히죠. 볼륨도 살고 음. 앞에 조금 손질해 주고요. 예. 사진빨도 잘 받습니다. 확실하죠, 가리마선. 유지력은 삼 개월 반 무조건 갑니다. 항상 바빠서 예약을 하셔야 합니다.